진짜 노답인데.
<laughs> 노답이야.
아프면 진짜 노답이거든, 거기는.
자, 팔 번으로 왔습니다. 어, 자꾸 지금 김 팀장님이 약간 어깨를 올리는 게 버릇이 됐어요. 어깨만 안 올리면 돼요. 어깨만. 지금도 보면 어깨가 올라가요. 어, 어깨만 안 올리면 돼요. 또 역광이네요. 아무튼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이스.
어, 괜찮아요. 저쪽에서 들어와요. 안으로 다시. 예. 그러니까 어드레스 했을 때 항상 신경을 써야 돼요. 그 어드레스 신경을 안 쓰면 특히 왼쪽 어깨.
네. 예.
예. 근데 여기가 오랜만에 와서 기억은 잘 안 나지만 그냥 연습하기엔 되게 좋은데 어떤 의미로는 연습하기 별로 안 좋아요. 너무 편해. <laughs> 치기가 너무 편해가지고. 예. 페어웨이도 넓고, 예. 그렇죠. 발도 확실하게 돌려요.
뭐 있어요?
음. 어, 좋습니다. 괜찮아요. 절로 잘 갔어요. 한 육십 미터쯤 되는 세컨 샷입니다. 여기 드라이버가 잘 맞아서 여기까지 잘 왔어요. 예. 얘도 마찬가지로 너무 쓸어치면 거리가 안 나니까, 이건 세게 안 쳐도 충분히 나가니까 평소대로 기본만 잘 내자 생각하시고. 어우, 너무 눈뽕이야. 어, 잘 갔어요. 어, 잘 갔는데 확실히 좀 짧죠. 어. 근데 이런 것도 확실히 자기가 봐야 돼. 디봇이 너무 깊숙하게 들어갔죠?
아,
어. 그러니까 얘가 볼을 칠 때는 이 면에 이렇게 실어서 내가 이렇게 밀어야 되겠다 이런 느낌으로 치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딱 대봐요, 땅에다. 자, 여기 공이라고 생각하고, 그렇죠. 약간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어, 내 공을 절로 이렇게 샥 몰고 데려가야지. 이렇게 데려가야지. 너무 이렇게 치면 데려갈 수가 없잖아요. 이게 밑으로 빠지니까.
네. 네.
그죠? 데려가야지, 이렇게. 음. 음. 그렇죠. 공 하나 더 있어요?
근데
자, 아, 치세요.
드릴까요?
어.
던져주세요, 던져주세요.
자, 다시 한번 쳐볼게요. 데리고 가야 되겠다.
네.
어, 자꾸 뭔가 이렇게 미끄러져서 내려올 생각하지 말고. 그렇지, 괜찮아요. 이렇게 돼 있으면 샌드로 칠 때 지금 자기 아까 자꾸 요렇게 이렇게 오거든.
네.
이게 아니라 차라리 이게 자신이 없으면 이렇게 쳐요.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.
아이의 체중을 앞에다가 다 쏟아버리고.
어. 예를 들어서 여기서 저기를 친다 그러면 내가 이렇게 잡고서 요렇게 해서 디봇이 이렇게 깔끔하게 탁 남아서 볼이 푹 저렇게 튀어나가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가니까 이게 필드에서 내가 그냥 이렇게 쳐요.
네. 네.
이렇게. 이게 더 떨어뜨리기 쉬우니까. 음.